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한미나라고 해요. 반가워요. 어, 전 미국 메인주에서 태어났고 아직도 포틀랜드란 고향에서 살고 있어요. 제 한국 나이는 열일곱 살이에요. 전 한국어를 공부한 지 한 이 년쯤 됐어요. 여러분은 왜 한국말을 공부하기 시작했느냐고 하면 아마 대답하기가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잘 모르겠으니까요. 어, 그냥 어느 날 한국에 관심이 생겼고, 뭐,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고, 어, 그렇게 한국에 완전히 반했어요. 어, 제가 즐기는 취미들은요, 어, 음악 듣기, 영화 보기, 드라마 보기, 어, 색소폰 불기, 어, 어, 책 읽기, 어, 사진 찍기, 그림 그리기, 그리고 물론 한국어 공부하기예요. 어, 제가 좋아하는 음악은 다 한국 음악인데요. 클래지콰이, 넬, 에픽하이, 어, 에스지 워너비, 러브홀릭, 성시경, 알렉스, 서태지, 그리고 등등이에요. 음, 요즘 어, 찬란한 유산하고 어, 파스타란 드라마를 즐겨보고 있고요. 어, 그 전에 어, 겨울연가, 천국의 계단, 커피 프린스, 내 이름은 김삼순, 그리고 미나미시네요를 어, 재밌게 봤었어요. 음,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 말이에요. 대학에 졸업하고서 음, 한국으로 이사 가려고요. 거기서 통번역사하고 영어 선생이 되고 싶거든요. 음, 자, 어, 이걸로 마칠게요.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봐요.